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이천이십오 년 신년 하례 감사 예배로 인도하여 주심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. 네. 특별히 예용수 목사님을 통해서 이인자로 삶을 살았던 그 분을 우리에게 이십오 년도에 본받으라고 하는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심을 더욱 감사드립니다. 네. 디모데가 바울에게, 갈렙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끝까지 이인자로 충성했던, 순종했던 그 말씀의 역사가 곧 하나님께 향한 마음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임을 감사드립니다.
아멘.
본회가 바로 그 마음을 본받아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각자 처해 있는 자기 자리에서 충성하는 것이 바로 우리를 있게 한, 나를 나로 만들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에게 충성하고 순종하는 것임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.
네.
돌아가서 실천하는 금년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네.
오늘 받은 말씀 감사해서 은혜 받은 그 마음에 감사하여 오늘 예물을 드렸습니다. 드린 예물을 위해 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네.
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